안녕하십니까. 국민권익위원회 대변인 한삼석입니다. 2018년 7월 첫째 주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 주요 보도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2일 월요일입니다. 국민권익위는 중소기업 퇴직자도 세무서에 직접 소득세 감면 신청을 할 수 있도록 중소기업 퇴직자 소득세 감면 신청 절차 개선 방안을 마련해 기획재정부에 권고합니다. 기존에는 원천징수 의무자인 사업주만 소득세 감면 신청을 할 수 있었는데, 사업주와 갈등이 있어 퇴직한 사람은 사업주가 신청을 해주지 않으면 소득세를 감면받지 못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와 함께 국민권익위는 올해 10월 청년문화 확산을 위한 청년교육 강의, 강연, 경연대회를 개최할 계획이며 참가 희망자를 9월 10일까지 접수합니다. 3일 화요일입니다. 국민권익위는 4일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서 청렴도 측정과 부패방지 시책평가 등 한국의 반부패 제도가 인도네시아에 성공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반부패 협력을 강화하는 업무 협약을 연장 체결합니다. 이와 함께 국민권익위는 소방공무원 수험생의 알 권리 보장을 위해 채용시험 기출문제와 정답을 공개하는 방안을 마련해 소방청에 권고합니다. 경찰 공무원 시험 등 공공기관이 주관하는 국가시험의 경우 대부분 기출문제와 정답을 공개하는 데 반해 소방공무원 시험은 이를 공개하지 않아 수험생들의 불편이 많았습니다. 4일 수요일입니다. 국민권익위가 중앙부처, 지자체, 공직유관단체 등 462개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지난해 공익신고 접수 처리 현황을 분석한 결과 전년 대비 11%가 증가한 168만여 건이 접수 처리되고 도로교통법, 자동차관리법 등 안전 분야가 80%로 가장 많았습니다. 이와 함께 국민권익위는 가상화폐 사기 판매 신고자를 포함한 공익신고자 23명에게 1억 1,467만 원의 보상금과 포상금을 지급합니다. 이 중 K코인이라는 가상화폐를 발행해 다단계로 사기 판매하고 178억 원을 편취한 사건을 신고한 사람에게 역대 최고 포상금인 2,920만 원이 지급됩니다. 5일 목요일입니다. 국민권익위는 올해 말부터 모든 경로당에 소화기구를 설치하고 취사를 하는 경우 급수, 배연 등의 시설을 의무화하는 방안을 마련해 보건복지부와 소방청에 권고합니다.
경로당, 노인복지관 등 노인여가 복지시설은 지난해 기준 전국에 6만 5천여 개소가 있으나 33평방미터 미만 경로당 등은 소화기구 설치 의무가 없어 대형 화재 위험이 있었습니다. 보다 상세한 내용은 배포되는 보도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